가난한 집딸인 너를 버리고 부자 집딸 만나는 내 아들이 정상 아니야. 돈 없는 집딸이 어디서 가니 짓거려.
고급 레스토랑의 샹들리에 불빛이 제 머리 위로 쏟아지던 그날, 저는 처음으로 인간의 존엄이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시어머니의 손에서 기울어진 물잔이 제 정수리 위로 차가운 물을 쏟아내더군요. 얼음처럼 차가운 물줄기가 제 머리카락을 타고 얼굴로, 목으로, 가슴으로 흘러내렸지요. 연회석에 모인 수십 명의 시선이 일제히 저를 향했고 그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사라졌어요. 가난한 집 딸인 너를 버리고 부자집 딸 만나는 내 아들이 정상 아니야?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고요한 공간을 찢었습니다. 옆에 앉은 화려한 차림의 여자. 제 남편의 상간녀가 입꼬리를 올리며 냉소를 띄었고 정작 제 남편은 무표정한 얼굴로 창밖만 바라보더라고요. 돈 없는 집 딸이 어디서 감히 짓거려. 젖은 머리카락 사이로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만이 제 심장 박동을 대신했답니다. 분노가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저는 떨리는 손을 식탁 밑에 꽉 쥐고 침묵을 지켰어요. 그 수치심의 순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차가운 결심이 솟아오르더군요. 기다려라. 이 모욕의 물방울 하나하나를 전부 기억해둘게. 끝까지 보시면 이 모욕의 끝이 어떻게 뒤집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날 밤 시어머니가 제 머리 위로 찬물을 쏟아부었을 때 그 굴욕이 제 가슴 깊숙이 새겨졌습니다. 가난한 집 딸인 너를 버리고 부자 집 딸 만나는 내 아들이 정상 아니야. 시어머니의 고함이 거실을 가득 채웠지요. 옆에 서 있던 상간녀는 입가에 비릿한 미소를 띠며 팔짱을 끼고 있었어요. 돈 없는 집 딸이 어디서 감히 눈을 치켰더. 이번엔 시어머니의 손이 올라왔습니다. 찰싹. 뺨이 화끈거렸지요. 하지만 더 아팠던 건 그 옆에 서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남편의 침묵이었답니다. 어머니 말씀이 맞아요. 남편이 드디어 입을 열었을 때 저는 숨이 막혔어요. 처음부터 내가 우리 집 수준에 맞지 않았어. 불운한 여자였던 거지. 그의 목소리는 차가웠고 눈빛은 이미 저를 떠나 있었습니다. 상간녀가 한 발 앞으로 나섰지요. 언니, 이제 그만 정리하세요. 보기 안쓰러워요. 그녀의 목소리엔 가식적인 연민이 묻어났습니다. 이 집은 이제 제가 지킬 테니까요.
시어머니가 제 어깨를 거칠게 밀었어요. 당장 나가. 내 짐은 내일 택배로 보내주마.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지요. 그저 흐릿해진 시야로 현관문을 향해 걸었어요. 밖에는 겨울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빗방울이 제 얼굴에 떨어졌지요. 신발 속으로 스며든 빗물이 발가락 사이를 적셨어요. 젖은 운동화가 내는 철퍽거리는 소리만이 텅 빈 골목길에 울렸답니다. 그때였어요. 제가 돌아서서 그 집을 마지막으로 바라본 순간이었습니다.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오는 창문 너머로 세 사람이 웃고 있는 게 보였지요. 마치 처음부터 저는 없었던 것처럼. 빗속을 걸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모욕이, 이 배신이 언젠가는 되돌아갈 거라고. 제 뺨에 남은 이 화끈거림을 절대 잊지 않겠다고 다짐했지요. 그날의 모욕이 제 인생의 시작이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싸늘한 거리의 가로등 불빛이 빗줄기 사이로 흔들렸어요. 도시는 여전히 무심했고 저는 그 속에서 홀로 걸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지요. 아니, 오히려 마음 한구석에서 무언가가 타오르기 시작했답니다. 복수가 아니에요. 그보다 더 차갑고 더 정확한 무언가였습니다. 쫓겨난 지 2달째 제 핸드폰은 또다시 울렸습니다. 이번 달 대출 이자 연체되셨습니다. 오늘까지 입금 안 하시면 신용등급이. 은행 직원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지요. 원룸 월세, 생활비, 그리고 결혼할 때 받았던 대출까지. 숫자들이 제 목을 조여왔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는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답니다. 저만 멈춰 있는 것 같았지요. 그런데 바로 그때 제 노트북에 새 이메일 알림이 떴습니다. 발신자는 도시개발공단 인사팀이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클릭했지요. 축하드립니다. 재개발 심사 담당자로 최종 확정되셨습니다. 눈물이 났어요. 그동안 밤새워 준비했던 공무원 시험이 드디어 결실을 맺은 거였습니다. 한편 그 시각 시어머니 집에서는 파티가 한창이었다더군요. 여러분, 이번 재개발은 진짜 대박이에요. 상간녀가 와인잔을 들며 외쳤답니다. 이 지역 전체가 신도시로 바뀐대요. 투자금의 3배는 거뜬히 뽑을 수 있어요. 시어머니도 득이양양한 표정으로 거들었지요. 내가 아는 브로커가 확실한 정보를 줬어. 지금 안 들어오면 평생 후회할 거야. 그녀의 목소리엔 탐욕이 가득했습니다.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한 지인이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걱정 마. 은행 대출도 받고 보증도 서주면 돼. 시어머니가 비아냥거렸답니다. 돈 없는 며느리 대신 이제 진짜 돈 되는 여자가 우리 집에 있잖아. 그때였어요. 상간녀가 서류 뭉치를 테이블에 올려놓으며 말했습니다. 계약서예요. 오늘까지 서명하시면 특별 할인도 해드려요. 그녀의 미소는 교활했지요. 7명의 지인들이 하나둘 펜을 들었습니다. 홍명자 씨를 믿고 한번 해보자. 그래, 이런 기회가 또 오겠어. 시어머니의 통장으로 수억이 들어왔다더군요. 은행 대출 승인 문자가 연달아 울렸답니다. 대출 5억 승인 완료. 담보대출 3억 입금 예정. 그들은 모두 꿈에 부풀어 있었어요. 부자가 될 자신들의 미래를 그리며 건배를 했지요. 그리고 세상이 뒤집혔습니다. 저는 출근 첫날 아침 거울 앞에 섰어요. 정장을 입은 제 모습이 낯설었지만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또렷했답니다. 도시개발공단 재개발 심사팀. 제 명함에 새겨진 글자를 천천히 읽었지요. 운명이란 참 묘한 거예요. 그들이 탐욕스럽게 손을 뻗은 그 재개발 사업의 운명을 이제 제가 쥐게 된 거니까요. 첫 출근길 빗물에 젖었던 그 운동화 대신 새 구두를 신었습니다. 또각또각 울리는 구두 소리가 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았어요. 사무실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확인한 건 심사 대기 서류들이었습니다. 수백 개의 파일 중에서 유독 눈에 띄는 이름이 있었지요. 신청인 홍명자. 제 손이 잠시 멈췄답니다. 하지만 이내 차분하게 서류를 펼쳤어요. 그들의 욕심이 얼마나 컸는지 그 숫자들이 고스란히 적혀 있더군요. 그들의 욕심은 걷잡을 수 없이 타올랐습니다. 여보세요. 김 사장님이시죠? 시어머니가 전화기를 붙들고 있었어요. 그 재개발 건 말이에요. 정말 확실한 거예요. 제가 언제 거짓말했나요? 그녀의 목소리엔 흥분이 가득했지요. 상간녀는 옆에서 태블릿을 들고 숫자를 보여주더군요. 어머니, 이번에 7명이서 30억 모았어요. 은행 대출까지 합치면 50억이 넘어요. 그녀의 눈이 번득였답니다. 파티장은 들뜬 분위기로 가득했어요. 샴페인 잔이 부딪히는 소리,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뒤섞였지요.
우린 이제 진짜 돈 많은 집안이야. 시어머니가 잔을 높이 들었습니다. 가난뱅이 며느리 대신 진짜 사업수완 있는 사람이 들어오니 이렇게 달라지는구나. 상간녀가 교묘하게 웃으며 다가왔어요. 어머니, 제가 특별히 아는 브로커가 있어요. 수수료 더 줄여준대요. 그녀는 시어머니 귀에 대고 속삭였지요. 이번엔 정말 대박이에요. 평당 3천에서 1억까지 오른대요. 정말, 그럼 우리가 얼마를 버는 거야? 한 지인이 눈을 반짝였습니다. 최소 3배, 잘하면 5배까지도 가능해요. 상간녀의 대답에 모두가 환호했답니다. 그들은 서로 부추기며 더 많은 돈을 끌어모았어요. 집 담보로 대출 더 받자. 적금 다 깨자. 이런 기회가 또 오겠어. 시어머니의 핸드폰엔 입금 알림이 쉴 새 없이 울렸지요. 5천만 원 입금 완료. 1억 입금 완료. 담보대출 3억 승인. 그들이 탐욕의 축배를 들고 있을 그 시각, 저는 도시개발공단 사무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첫 출근 날이었어요. 프린터가 윙윙거리며 서류를 뽑아내는 소리, 키보드 타자 소리가 사무실을 채우고 있었지요. 제 책상 위엔 심사 대기 중인 재개발 서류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답니다. 하나씩 펼쳐보며 검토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서류를 펼치는 순간 제 손이 멈췄습니다. 신청인 홍명자. 심장이 멎는 것 같았지요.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제가 그토록 잊으려 했던 그 이름이 제 앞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였어요. 서류를 더 자세히 들여다보니 보증인 명단이 있었답니다. 시어머니가 끌어들인 7명의 이름이 빼곡히 적혀 있었지요. 투자 금액은 무려 52억. 대부분이 대출이었어요. 세상이 둥글다면 지금이 그 이유였을까요? 제 입가에 알 수 없는 미소가 번졌습니다. 창밖으로 도시의 소음이 들려왔어요. 공사 소리, 자동차 경적 소리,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 모든 게 평범한 일상처럼 흘러가고 있었지만 제 앞에 이 서류 한 장이 곧 모든 걸 바꿔놓을 거라는 걸 저는 알고 있었답니다. 천천히 빨간 펜을 집어들었어요. 서류 검토란에 체크를 하나씩 해나갔지요. 허위 서류, 자격 미달 보증인, 불법 자금 유치.
문제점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탐욕이 제 손으로 심판받을 날이 왔구나. 저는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복수가 아니에요. 그저 법과 원칙대로 할 뿐이었지요. 그때였어요. 제가 붉은 도장을 서류에 찍는 순간이었습니다. 보류 사유 허위 보증인 제출 확인. 단 한 줄의 문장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지요. 제 결재 도장 하나로 수천억 규모의 재개발 사업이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뒤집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에게 첫 번째 전화가 걸려왔다더군요. 홍명자 씨, 재개발이 취소됐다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투자자의 목소리는 공포로 떨리고 있었어요. 내 돈, 내가 대출받은 3억을 당장 돌려줘. 시어머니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중얼거렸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분명히 확실한 정보였는데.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지요. 은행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담보 가치 하락으로 대출금 즉시 상환 요청드립니다. 기계적인 목소리가 시어머니의 귓가에 울렸어요. 상간녀는 이미 사라진 뒤였답니다. 전화도 받지 않고 집도 비어 있었지요. 마치 연기처럼 흔적도 없이 도망쳤더군요. 사기야, 너희들이 다 짜고 날 속인 거야. 시어머니가 빈집을 향해 소리쳤지만 메아리만 돌아왔습니다. 일주일 뒤 저는 우연히 그 현장을 지나갔어요. 아니, 사실 우연은 아니었지요. 재개발 예정지라던 그곳은 이미 폐허가 되어 있었습니다. 공사 중단 팻말이 바람에 덜컹거렸어요. 무너진 철골 구조물 사이로 전단지들이 날아다녔답니다. 투자 사기 주의, 피해자 모임 같은 문구들이 선명했지요. 그리고 그 앞에 시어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이런 일이. 그녀의 목소리는 더 이상 거만하지 않았어요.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답니다. 주변에는 돈을 잃은 지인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지요. 홍명자, 내 전 재산이었어. 너 때문에 집까지 잃게 생겼어. 사기꾼. 그들의 분노가 시어머니를 에워쌌습니다. 한때 그녀 앞에서 고개 숙이던 사람들이었지요. 이제는 원망 가득한 눈으로 그녀를 노려보고 있었어요. 나도 속은 거야. 정말이야. 시어머니의 변명은 아무도 듣지 않았답니다. 저는 멀리서 그 광경을 지켜봤어요. 제 손에는 재개발 심사 최종 보고서가 들려 있었지요. 그 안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투자 유치 과정의 불법 행위 다수 적발.
허위 서류 제출 및 무자격 보증인 확인. 시어머니의 집에도 빨간 딱지가 붙었다더군요. 경매 공고였습니다. 날짜는 다음 달 15일. 그녀가 저를 쫓아냈던 바로 그 집이었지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시어머니는 무릎을 꿇었어요. 한겨울 차가운 바닥이었지만 일어설 힘조차 없어 보였답니다. 욕심은 늘 제 발끝부터 무너지는 법이지요. 저는 돌아섰습니다. 뒤를 돌아볼 필요는 없었어요. 그들이 제게 했던 것처럼 저도 그저 제 갈 길을 가면 되는 거였으니까요. 다만 한 가지, 입가에 머문 작은 미소는 숨길 수 없었답니다. 무너진 공사장 옆, 녹슨 철근이 삐져나온 콘크리트 더미 위에 시어머니가 앉아 있었습니다. 한때 그토록 거만했던 그녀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지요. 흩어진 백발, 초점 없는 눈빛, 그리고 손에 쥐고 있던 경매 통지서가 바람에 펄럭였어요. 저녁 노을이 폐허를 붉게 물들이고 있었답니다. 제가 다가가는 발소리를 들었는지 시어머니가 고개를 들었어요. 그리고 저를 본 순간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너였구나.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부서진 유리 조각처럼 날카롭게 떨렸지요. 저는 천천히 그녀 앞에 섰어요. 정장을 입은 제 모습이 석양빛에 길게 그림자를 드리웠답니다. 예전에 날 내쫓을 땐 몰랐겠죠. 제 목소리는 차분했어요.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 애썼지만 가슴 한구석에서 무언가가 끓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대답하지 못했어요. 그저 떨리는 입술만 달싹일 뿐이었지요. 그때 어머니에게 맞은 뺨의 감각이. 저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지금도 그대로 있습니다. 순간 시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그녀는 처음으로 자신이 무엇을 잃었는지 깨달은 듯 했답니다. 미안. 미안해. 간신히 입을 열었지만 그 말은 바람 소리에 묻혀버렸어요. 주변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상간녀는 이미 종적을 감춘 지 오래였고 그녀를 따르던 지인들도 모두 등을 돌렸지요. 오직 무너진 건물의 잔해와 날리는 전단지만이 그녀 곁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저는 한 걸음 더 다가섰습니다. 시어머니는 무의식적으로 몸을 움츠렸지요. 한때 며느리를 내려다보며 모욕했던 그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였답니다. 그리고 세상이 뒤집혔습니다.
이 도시의 허가권자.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말을 이었어요. 가난한 집 딸이었네요. 시어머니의 얼굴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충격과 공포, 그리고 후회가 뒤섞인 표정이었지요. 그녀는 이제야 모든 걸 이해한 듯 했어요. 자신의 탐욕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그때 정말 시어머니가 무릎을 꿇으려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돌아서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었지요. 복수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진실을 전하기 위해 왔을 뿐이었으니까요. 제 발걸음 소리만이 텅 빈 공사장에 메아리쳤어요. 뒤에서 시어머니의 흐느낌이 들렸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람이 불었어요. 공사 중단 팻말이 삐걱거리는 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도시의 소음, 그리고 제 뒤로 점점 작아지는 울음소리. 그날의 뺨은 아팠지만 그 아픔이 저를 여기까지 오게 했더군요. 때로는 상처가 가장 큰 스승이 되는 법이지요. 정적이 내려앉은 폐허 위로 어둠이 깔리고 있었습니다. 제가 떠나간 뒤 시어머니는 홀로 폐허에 남았습니다. 그때 왜 그랬을까? 그녀의 목소리는 바스러진 낙엽처럼 메말랐어요. 왜 그 아이를 그렇게? 말끝이 흐려졌지요. 무너진 콘크리트 벽에 기댄 채 시어머니는 하늘을 올려다봤답니다. 구름 사이로 희미한 달빛이 새어나왔어요. 한때 그녀가 꿈꾸던 부자 동네의 불빛들이 멀리서 반짝였지만 이제 그것은 닿을 수 없는 신기루 같았습니다. 돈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시어머니가 중얼거렸어요. 정작 모든 걸 잃고 나니 제일 소중한 게 뭐였는지 이제야 보이는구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경매 통지서가 그녀의 손에서 빠져나가 멀리 날아갔지요. 한때 수십억을 꿈꾸던 종이 조각이 이제는 그저 쓰레기가 되어 거리를 떠돌았답니다. 저는 사무실로 돌아왔어요. 창밖으로 도시의 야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불빛들이 별처럼 빛나고 있었지만 제 마음은 이상하게 텅 빈 것 같았어요. 복수를 끝냈는데도 기쁘지 않더군요. 그저 씁쓸한 여운만 남았습니다. 결국 욕심이 눈을 가리면 사랑도 사람도 잃게 되더군요. 저는 창에 비친 제 얼굴을 보며 조용히 말했어요. 그때였어요. 제 책상 위에 새로운 서류 뭉치가 올려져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다음 심사 건이었지요. 펼쳐보니 낯익은 이름이 또 있었어요.
이번엔 남편의 이름이었답니다. 서류를 자세히 읽어보니 남편도 상간녀와 함께 또 다른 사업을 시작했더군요. 시어머니가 무너진 걸 모른 채 그들만의 새로운 계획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심사관인 것도 모른 채 말이지요. 운명은 정말 잔인하면서도 공평한 것 같아요. 제가 빨간 펜을 다시 집어들었습니다. 그때 또 다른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서류 속에 숨겨진 비밀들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했어요. 상간녀의 진짜 정체, 남편의 숨겨진 빚, 그리고 그들이 계획한 더 큰 음모까지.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답니다. 밤은 깊어가고 있었지만 저는 잠들 수 없었어요. 다음에 펼쳐질 이야기가 궁금했거든요. 시어머니의 흐느낌은 이제 들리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녀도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겠지요. 하지만 깨달음이 너무 늦었어요. 부서진 것은 다시 맞출 수 없는 법이니까요. 저는 서류를 덮고 일어섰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심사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심사가 누군가의 운명을 또 한 번 뒤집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지요. 도시의 불빛들이 여전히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그 속에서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울고 있겠지요. 욕심과 배신, 그리고 응징의 이야기는 오늘도 계속되고 있었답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응징의 현장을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사이다 응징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원한 응징의 현장을 여러분 눈앞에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창작 드라마입니다. 등장인물과 단체명은 모두 허구이며 실제와 무관합니다.